쓸데없는 생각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편해집니다. 부처님 말씀. 밤이 되면 괜히 머릿속이 시끄러워집니다. 이유 없이 마음이 복잡하고 쓸데없는 생각이 끝없이 떠오릅니다. 해야 할 일은 못하고 해야 하지도 않을 걱정만 되풀이합니다. 무슨 말을 들으면 그 말 속의 말, 그 말 너머의 마음까지 혼자서 수십 번 곱씹으며 괴로워합니다. 잊어야 할 일은 붙잡고 붙잡아야 할 평온은 놓치며 하루하루 지쳐갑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렇게 생각이 많아서야 어떻게 사냐고요. 하지만 당신은 말하지요. 생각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다라고. 그래서 더 괴롭습니다. 내가 나를 어쩌지 못하는 그 느낌이 참 무력하게 만듭니다. 무언가를 바꾸고 싶어도 머릿속이 산만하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릅니다. 무슨 말을 들어도 그게 나한테 될까? 지금 늦은 건 아닐까? 생각만 많아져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또 하루가 흘러갑니다. 그러면서 마음 한켠에서 나는 정말 제대로 살고 있는 걸까? 조용한 불안이 자라고 있습니다. 당신은 괜찮습니다. 생각이 많은 것은 마음이 예민하고 섬세하고 그만큼 상처도 깊었다는 뜻입니다. 남들은 그냥 지나치는 말 한마디에 당신은 오래 머뭅니다. 그 말이 내 마음에 어떤 파장을 남겼는지 끝까지 들여다봅니다. 그래서 당신은 상처를 잘 알아차리고 또 그만큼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생각에서 한 발짝 물러나 마음을 쉬게 해야 할 때입니다. 이 영상은 쓸데없는 생각에 시달리며 잠들기조차 힘든 이들을 위한 조용한 명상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머릿속을 맴돌던 생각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려 합니다. 마음을 바꾸려는 게 아닙니다. 생각을 없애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인지 잠시 그 곁에 조용히 앉아주는 일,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생각은 조금씩 고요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그 길을 함께 걸어가 봅니다. 일부 생각이 많은 이유, 그 고통의 뿌리. 사람들은 말합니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잊어버려라고요. 하지만 당신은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생각이 많은 사람은 단순히 마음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 마음 속에는 누구보다 치열했던 삶의 기록이 조용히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도 쉽게 상처받았고 실수 하나에도 며칠을 후회했습니다. 누군가는 무심코 넘겼을 일인데 당신은 그 안에서 수없이 많은 가능성을 혼자 되짚어 봤습니다. 혹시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닐까? 그때 내가 그 말을 왜 했을까? 내가 좀 더 조심했어야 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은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계속해서 파문이 퍼져가는 것과 같습니다. 생각의 중심에는 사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거절당할까봐, 실수할까봐, 비난받을까봐, 혼자 남겨질까봐. 그래서 머릿속은 끊임없이 시뮬레이션을 돌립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생각할까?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앞으로 닥칠 문제는 어떻게 막아야 할까? 하지만 그 많은 생각들이 당신을 보호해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생각들이 당신을 계속 긴장시키고 불안하게 만들었지요. 생각은 때때로 우리의 삶을 준비시키지만 생각이 지나치면 지금을 잃게 만듭니다. 아직 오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으로 지금 이 순간을 살지 못하게 만들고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로 현재를 괴롭게 만듭니다. 그 모든 생각의 뿌리는 잘 살아야 한다는 그 간절한 마음에 있습니다. 남들에게 잘 보여야 하고 실수하지 않아야 하고 부끄럽지 않아야 한다는 그 강박 같은 바람. 그래서 당신은 그 누구보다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 끝없이 자신을 점검하고 검열하며 혼자 마음속에서 싸워왔던 겁니다. 이제는 조금 달리 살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모두에게 이해받지 않아도 괜찮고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생각은 도구일 뿐입니다. 그 생각이 당신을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생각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잘하려고 애쓰는 그 마음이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이제 그 마음을 조금은 쉬게 해도 됩니다. 오늘 하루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밤, 생각이 멈추지 않는 당신을 위해 우리는 계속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이 부, 멈추지 않는 마음, 괴로움을 키우는 습관. 우리는 왜 그렇게 생각을 멈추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많아진 이유에는 분명한 습관이 있습니다. 그 습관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삶을 버텨내기 위해 오랜 시간 쌓여온 생존의 방식입니다. 누군가는 어릴 적부터 조심해야만 했습니다. 말을 잘못하면 혼이 나고 표정을 잘못 지으면 눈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말과 행동을 끊임없이 되짚고 해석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마음의 습관은 언제나 앞서 걱정하고 과거를 반복해서 떠올리며 스스로를 괴롭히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습관의 무서운 점은 그것이 마치 생각이 깊은 것처럼 보이게 한다는 겁니다. 사실은 생각의 깊이가 아니라 불안의 깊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불안을 마치 이성적인 판단인 양 포장하며 계속해서 마음속에서 돌리고 또 돌립니다. 이건 나중에 문제가 될지도 몰라. 혹시라도 저 사람이 날 안 좋게 보면 어떡하지? 그때 내가 이렇게 말한 게 실수였을까? 이런 마음의 패턴은 우리를 보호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괴로움만 더 키웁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많을수록 결정은 늦어지고 행동은 줄어들며 후회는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원래 고요하지 않습니다. 본래부터 흔들리는 것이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 흔들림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이렇게 생각이 많을까? 가 아니라 이 생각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는가라고요. 지금 떠오르는 그 생각이 나를 따뜻하게 하는가? 아니면 더 움츠리게 만드는가? 그걸 느껴보는 것. 그것이 바로 마음을 들여다보는 첫 걸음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생각에 휘둘리지 않고 그 생각을 지켜보는 자리에 앉아야 합니다. 생각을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 그럴수록 생각은 더 커집니다. 다만 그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십시오. 내 마음이 지금 어떤지, 어디가 아픈지, 무엇이 나를 괴롭게 하는지 조용히 들어보는 시간. 그것이 진짜 나를 만나는 시작입니다. 생각은 멈추지 않아도 그 생각에 흔들리지 않는 나를 우리는 길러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는 그 쓸데없는 생각의 정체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삼 부 쓸데없는 생각은 왜 우리를 붙잡는가? 쓸데없는 생각은 언제 가장 많이 떠오를까요? 바로 조용한 순간입니다. 모든 일이 끝난 밤, 불을 끄고 누웠을 때, 혹은 멍하니 창밖을 바라볼 때, 그때 마음속 어딘가에서 오래된 기억 하나가 올라옵니다. 잊은 줄 알았던 그 일이 다시 선명하게 떠오르고 지나간 말들이 마음을 찌릅니다. 왜 그 말을 했을까? 왜 그때 아무 말도 못했을까? 왜 나는 늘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이런 생각은 곧장 우리를 자책이라는 어두운 방으로 데려갑니다. 그 방에 들어가면 우리는 과거의 나를 벌주듯 끝없는 반성과 후회를 반복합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나는 왜 이럴까? 다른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사는데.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마음속에 미처 정리되지 못한 감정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감정은 상처받았던 순간, 무시당했던 말, 억울했던 기억 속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제대로 울지도 제대로 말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쓸데없는 생각이라는 얼굴로 지금 이 순간 우리 앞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 생각은 사실 당신의 상처가 제발 좀 봐달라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때 나 아팠어. 그때 정말 무서웠어. 그 말을 들은 나는 너무 힘들었어. 그 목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으면 마음은 계속해서 다른 장면, 다른 사람, 다른 상황을 통해 그 아픔을 반복해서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생각은 절대 쓸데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미처 다하지 못한 감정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나의 모습이 조용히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마음을 왜 이렇게 생각이 많지? 하고 무시해선 안 됩니다. 그보다는 이렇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걸까? 그 질문이 당신을 괴롭히던 생각의 실타래를 조금씩 풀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마음은 들여다보면 고요해지고 외면하면 더 크게 흔들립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머릿속을 떠다니는 그 생각, 그 생각이 전하는 감정을 잠시 조용히 안아주세요. 그것이 바로 당신이 스스로를 위로하는 첫 시작입니다. 사부, 비워야 채워진다. 생각을 다스리는 첫걸음. 생각이 많다는 건 마음에 너무 많은 것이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너무 오래 참은 말, 풀지 못한 후회, 내려놓지 못한 분노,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 그 모든 것이 하나 둘 마음속에 쌓여 이제는 나조차도 무엇이 진짜 감정이고 무엇이 습관인지 구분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무겁고 생각은 늘 복잡합니다. 이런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첫걸음은 무언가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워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해결하려고 합니다. 더 나은 조언을 찾고 더 좋은 생각을 하려 하고 마음을 다잡으려 애씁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을 넣으려 해도 이미 가득 찬 그릇에는 그 무엇도 담기지 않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득 찬 생각 위에 새로운 위로를 얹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비워내는 것입니다. 비워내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지금 이 순간 마음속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 내 안에 어떤 생각이 있지? 어떤 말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지? 무엇이 나를 계속 힘들게 하지? 이 질문들을 억지로 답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마음속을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내면은 조금씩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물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흔들리는 물은 스스로를 비추지 못하지만 가만히 두면 맑게 고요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그저 가만히 조용히 그 마음 곁에 있어주는 시간, 그것이 비워내는 연습입니다. 비워진 마음에는 작은 평안이 들어옵니다. 그 평안은 소란한 외부의 소리보다 훨씬 더 깊고 묵직한 울림으로 당신을 감싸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무언가를 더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더 내려놓는 것입니다. 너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을 억지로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조용히 숨을 쉬고 조용히 자신을 바라보는 일, 그 안에 생각을 다스리는 모든 시작이 담겨 있습니다. 오 부 고요한 마음을 만드는 하루의 습관. 고요한 마음은 한순간의 깨달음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 마음은 매일같이 쌓아 올린 작은 습관 속에서 조용히 피어납니다. 생각이 많은 사람일수록 작고 단순한 일상 속에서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핸드폰을 먼저 보는 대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오늘 하루 나에게 가장 필요한 마음이 무엇인지 잠시 떠올려 봅니다. 그 마음이 평온이라면 그 하루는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음식을 먹을 때 조용히 한 입 한 입 음미해 보세요. 지금 내가 무엇을 먹고 있는지, 그 맛이 어떤지 입안에 머무는 감각에 집중해 보면 머릿속의 소음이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건 명상이 아닙니다. 삶을 바라보는 방식입니다. 길을 걸을 때도 그렇습니다. 사람들 틈에서 자꾸만 생각이 많아질 때는 그저 발끝을 바라보며 걸어보세요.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감각, 몸이 움직이는 리듬, 그것에만 집중해보면 잡념이 한 발짝 물러섭니다. 이처럼 고요한 마음은 특별한 장소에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산속에 들어가거나 누구의 조언을 듣지 않아도 당신의 하루 속에 이미 고요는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단지 그 고요를 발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숨만 쉬어보는 시간, 그 시간이 당신의 마음을 정리해주는 가장 깊은 쉼이 되어줄 것입니다. 생각을 멈추려 하지 말고 그 생각 위에 조용히 앉아보세요. 그 생각은 파도처럼 지나가고 그 아래 남는 고요는 당신의 본래 마음입니다. 조용한 음악을 틀고 창밖을 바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햇살의 움직임, 바람의 흐름, 구름의 모양을 가만히 따라가다 보면 당신의 마음도 조금은 가벼워졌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하루의 습관들이 당신을 조금씩 바꾸어 줄 것입니다. 마음을 억지로 바꾸지 않아도 삶을 조금씩 조율해 나가면 마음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당신은 고요한 삶의 한 걸음을 내디디고 있습니다. 육 부 괴로움을 줄이는 질문, 나를 살리는 통찰. 사람은 질문하는 존재입니다. 생각이 많을수록 질문도 많아집니다. 왜 나는 이렇게밖에 못할까? 왜 사람들은 나를 오해할까? 왜 내 마음을 아무도 몰라줄까? 하지만 이런 질문들은 괴로움을 더 키우는 질문입니다. 질문은 그 방향에 따라 삶을 더 어둡게도 더 밝게도 만듭니다. 고통을 줄이고 싶은 사람은 먼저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의 방향을 바꾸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왜 이렇게 힘들까 대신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일까?
왜 자꾸 생각이 많아질까 대신 나는 지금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질문을 바꾸는 순간 당신의 시선은 문제 바깥으로 나오게 됩니다. 질문은 방향입니다. 자신에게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 당신이 가는 길이 달라집니다. 지금 당신이 자주 묻는 질문이 당신을 더 위축시키고 있다면 그 질문은 바꿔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따뜻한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 이 괴로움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지금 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은 당신을 더 깊은 이해로 이끕니다. 그리고 그 이해는 당신의 마음을 다독이고 조용히 안쪽에서 치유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 선택 앞에서 올바른 질문을 던질 수 있다면 그 삶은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예를 들어, 이 선택은 나를 지치게 만들까, 살리게 만들까? 이 말은 상대를 이해하려는 걸까, 공격하려는 걸까? 이 행동은 두려움에서 나온 걸까, 사랑에서 나온 걸까? 이런 질문은 당신을 괴로움에서 조금씩 멀어지게 하고 삶을 향한 따뜻한 이해로 이끌어줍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질문은 마음을 밝히는 등불과 같다고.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무명 속을 비추는 지혜가 생긴다고. 그러니 이제부터 스스로를 괴롭히는 질문 대신 스스로를 위로하는 질문을 건네보세요. 지금 나는 나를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스스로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안아주는 것이 아닐까? 질문 하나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질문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 답도 함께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칠 부 생각이 줄어들수록 삶은 가벼워진다. 생각이 줄어든다는 건 마음이 멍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중요한 것에 더 깊이 집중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생각이 많을 때는 모든 것이 무겁습니다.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고 작은 실수에도 며칠을 괴로워하며 사람들 틈에서도 늘 긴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이 줄어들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전엔 지나치던 것들이 고맙게 느껴지고 그전엔 무시하던 것들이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조용히 흘려보낼 수 있게 되고 붙잡지 않아도 되는 관계는 자연스럽게 놓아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가장 무겁게 붙잡고 있었던 것들, 그 대부분은 이미 지나간 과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였습니다. 그 생각들을 줄이면 지금 이 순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내가 숨 쉬고 있다는 것, 지금 이 자리에 살아있다는 것, 지금 이 순간 아무 일 없이 앉아 있다는 것, 그 단순한 사실이 더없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삶은 무엇을 많이 이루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가볍게 놓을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통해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생각 너머의 고요를 통해 진짜 나와 마주하게 됩니다. 이제는 조금 더 편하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지 않아도, 모든 사람에게 이해받지 않아도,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지 않아도 당신은 괜찮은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생각이 줄어든 자리에 비로소 평온이 찾아옵니다. 그 평온은 조용히 내 안에 머물며 삶의 방향을 다시 가르쳐 줍니다. 이제 당신은 불안한 생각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그 생각을 지켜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변화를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졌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의 삶이 조금은 덜 괴롭고 조금은 더 따뜻하기를, 당신의 하루가 고요하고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